결혼 10년 만에 아이가 태어났어요. 행복할 줄만 알았는데 시어머니가 일주일에 3번 연락도 없이 찾아옵니다. 처음엔 이해했어요. 손주가 보고 싶으시겠지. 근데 하루에 영상통화 5번, 조리원에서도 쉬지도 못했어요. 산후에 손목이 부서질 것처럼 아픈데 커피 좀 타달라 하시고 심지어 우리 엄마가 산후조리 중인 며느리한테 심부름을 시켜? 하시더라고요. 아이 보러 오신다지만 5시간씩 앉아 본인 이야기만 하세요. 그냥 잠깐만 쉬고 싶다 말해도 너는 할 말 다 하고 산다고 받아치십니다. 그럼 연락하고 매일 오면 되냐? 이러시는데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저는 남편이랑 헤어지고 싶진 않아요. 그냥 우리 셋 아이랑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시어머니가 매번 그걸 무너뜨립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팔로우하고 더 많은 시월드 현실 이야기 다음 편도 놓치지 마세요.